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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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어디지? 어, 난 분명, 어, 어, 뭐야, 왜 흙이, 흙이 날 반겨줬는데? 아, 맞다. 나 흙집 샀지. 맞아, 여기 전세 이십오만짜리, 이십오만 원이었나? 어, 뭐 무튼 꽤나 싼 집이라 해가지고 샀는데 호구당했지. 이런 집일 줄은 난 몰랐는데. 아, 맞. 오늘 이제 조끼도 사고 했겠다. 이제 슬슬 일일하러 가볼까? 어. 야, 문이 통풍이 너무 잘 돼. 아, 어제 자는데 입 돌아갈 뻔했잖아. 어. 자, 일단은 어, 사장 점장님한테 가면 될라나? 어. 저 점장님, 어, 피, 어, 어, 점장, 어? 저, 저 점장님?
뭐야?
<laughs> 아, 편의점 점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니,
뭐야, 뭔 일이야?
아니 여기서 뭐 하세요? 낚시 즐기고 계신가?
무슨 일이야?
<laughs> 아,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왜 여길 바로 왔어?
아, 여기가 아니었어요?
아니, 이 양반아, 내가 아까 보, 아유, <clears throat>
기다려봐요. 아! 아! 여기가 아니었어. 맞아, 맞아. 나 편의점이 아니라 나 건물로 가야 돼. 저기가 아니었어. <laughs> 저 양반. <laughs> 저 양반 심심해서 낚시하고 있는 거 봐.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우, 구독.
어우, 여긴 언제 봐도 삐까번쩍해. 자, 일을 받자, 일을. 어? 여기 알, 여기 알바생이 엄청 이쁜데? 어, 잠깐만, 나 손 좀 닦자. 어, <laughs> 아니, 아니, 알바생이 너무 이쁜데? 어? 아, 나 하필 오늘 조끼 입고 왔는데. 아, 여긴가? 이백, 이백만? 이백만? 일단 알바생. 어서오세요, 늑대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잠깐만 손 좀 닦자. 어, 아, 네, 사람이 바뀌었네? 바뀌었네요. 저는 이곳에서 일하게 된 알바생 김알바예요. 아, 김알바씨구나. 앞으로 제가 급여와 함께 오늘 하실 일을 알려드리면 늑대님께서 오늘 청소할 집을 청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협력관계인 편의점 사장님에게도 안부차 들려주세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김알바씨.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힘내세요. 어, 이게, 야, 잠깐, 이게, 이게 얼마야? 잠깐만. 야, 잠깐만, 백만 원 줬는데? 야, 알바생이 백만 원 줘. 야, 나 부자 됐어. 백만 원 있어. 야, 백만. 잠깐만.
<laughs> 이거 뭐지? 잠깐만. 아, 예, 됐고 돈이랑 열쇠는 좀 빨리 주시죠. 정말 싹 쓰고 놀았구나. 오늘 하루도 꼬이려. <laughs> 어, 그래, 다녀와. 어, 뭐야? 야, 이거 하니까 백만 원 또 받았어. 오, 짱이잖아. 이월 육일 이랑 뭐지? 어, B열이랑 C열 일. 아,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를 치우면 되는구나. 야, 이백만 원 한 번만 더 해볼까?
어, 이백이 최대야.
아, 아쉽고요. <laughs> 일팔팔팔 오구사 오구오사. <laughs> G사 업무팀, G사 업무팀 안내원 꼬꼬댁씨의 안내가 친절하였다면 꼬꼬댁, 불친절하였다면 앙꼬순띠를 외쳐주세요. <laughs> 앙꼬순띠. 아이, 점장님, 저 놀러 와시, 아니 놀러 온 게 아니라 어 점장님, 점장님 보러 왔어요. 어, 점장님 왜 낚시를 즐기고 있어요?
어, 뭔 일이야?
아, 저 이거 아, 일단 받았어요.
일당 받았어?
아, 일단 짭짤하던데요 여기?
아, 아유, 얼마 받았는데?
아, 이백만 원 주던데요 여기 일단?
아유, 이백이면 조금 받았네.
어? 이게 조금 받은 거라고요?
아, 여기 집들 안 보여? 여기 사람들이 얼마나 부잔데 이백 가지고 째째하게, 어?
아, 그럼 조금만 더 뜯을 걸 그랬나? <laughs>
아유, 흥정했어야지, 흥정. 야, 갓 잡은 생선 먹을래?
아, 아, 어, 오, 아니, 어, 진짜 잡으셨네요.
먹어, 먹어.
아, 날생 연어, 연어, 연어 좋아하지, 연어. 어, 연어 좋네. 아, 이거 그 흰색 페인트 살라는데 저기서 사면 돼요?
아, 그렇지. 아, 나 요즘 러스트 서버에 빠져가지고, 아, 오늘도 빨리 게임하러 가야 되는데, 아,
음, 아, 열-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일단은 페인트, <laughs> 일단 페인트부터 사자.
사람이 꽉 차면 어떡하지? 아, 빨리 일해, 빨리.
아, 이거 아저씨 페인트 산디 이만 이천 원이래요.
응, 내놔.
아, 그, 그, 저 내야 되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잠시만요.
응, 내놔.
돈.
이만 이천 내가 그럼 가져갈게.
아, 가져가세요. 제, 제가 뽑아드려야 돼요? 오, 됐다.
아니, 됐어.
아, 고마워요.
계좌이체, 몰라, 계좌이체?
아, 요즘 트렌디 하시네, 우리 점장님. <laughs> 계좌이체가 되네.
응, 그러지, 내가 한, 내가 좀 트렌드하지, 트렌드.
아, 음. 일단은 어디부터 갈까? 에이알 칠? 에이알 칠부터 갈까? 여기가 에이열이거든요? 에이알 칠, 아, 찾았다. 에이알 칠. 아, 집 뚫고. 아니, 이 양반이 집을 어떻게 관리한 거야? 너무 더러운데? 에이알 칠 이사갈 사람인데 너무 더러운데? 야, 일단 집 청소부터, 집 청소부터 빠르게 하자. 어, 이거랑 어, 이거, 이거, 이거 일단 이거부터 쓰자. 아이, 뭔 집을 이따구로 해놨어. 이거 전에, 전에 세입자는 도대체 뭘 한 거야? 이거 부부싸움 했나? 너무 더러워. 야, 이거, 이거, 뭐 이거 거미줄은 안, 안 팔리나? 이거 팔고 싶은데. <laughs> 이거 은근히 돈 짭짤하게 깨졌다.
아, 저기 먼데 편의점. 이거 아저씨, 아, 편의점 아저씨 이거 퀵 서비스 안 돼요? 퀵 서비스? 이거 퀵 서비스 좀 하고 싶은데.
뭔 퀵서비스야. 배달비 줘?
아, 배달비 드릴게요. 아, 이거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 그래? 그럼 배달비 얼마일 줄 알고.
음. 어, 뭐 끽해봤자 이, 삼천 원 아닐까요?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스폰 관계니까 사장님 직접 배달 간 거니까 오케이.
음흠.
이백만 원.
아, 죄송합니다. 갈게요. 제가 갈게요. 제가 뛰어갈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뛰어갈게요. 아, 우리 점장님 다리 아프신데 아, 뛰게 하시면 안 되지.
아, 지금 아, 지금 통화요금 많이 나오잖아. 이거 통화요금 이백만 원.
아,
<laughs>
아, 점장님 죄송해요. 제가 갈게요. 제가 제가 뛰어가야지. 이거 젊은 놈이 뛰어가야지.
아,
아, 그지 그지. 젊은 놈이 뛰어가야지.
빨리 뛰어와.
아, 왔어요 왔어요. 아, 역시 젊은 놈이 팔팔해야지. 근데 아저씨 이거 좋은 도구 안 팔아요? 청소도구 좋은 거 없는 거 같은데.
토달아?
네? 예?
토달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냥 다섯 개 정도 사죠 뭐. 그냥 다섯 개 정도 사면 되죠. 아, 도구가 아, 이만 오천 원 깨졌네요. 이, 에?
아, 그래?
어, 이 양반 어디 갔어? 빨려 들어갔나?
그 달아나 달아나. 얼마 빠졌다고?
이만 오천 원이야, 이만 오천 원.
오케이. 내 좀 트렌디해, 트렌디.
아유, 아유. 아, 계좌이체 너무 좋아요.
아,
어, 어, 씨유가 아니라 지유였네 지금 보니까. <laughs> 어, 이거 공남회사라고 이거 지유구만. 음. 거의 다 했으니까. 거의 다는 개뿔 겁나 많네. 이거 집주인한테 컴플레인 걸어도 되나? 이거 추가 요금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이, 잘하고 있나? 좀 벌어왔는데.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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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고 있죠 뭐. 아, 아, 잘하고 있어요. 아, 잘하고 있어요.
아, 잘하고 있나?
아, 잘하고 있어요.
아이고야. 어, 어, 뭔가 이상한데.
아, 잘하고 있어요.
이거 뭐지? 틀린 그림 찾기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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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요.
아, 아, 또 틀린 그림 찾기를 아주 잘하지.
아, 이거 참. 아, 아, 이거 금방 치워요, 금방 치워.
어디 보자.
아, 아, 잘하고 있어요.
여기 좀 이사 자, 틀린 점이 뭐가 있을까?
아이, 아이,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아이, 찾았다. 아이, 찾았다, 찾았다.
아이, 아이, 뭘 잘 됐어요.
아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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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틀렸네, 이게. 이게 틀렸네, 이게.
아, 아, 그죠. 아, 이거 빠르게 치워야죠.
이게 바- 어, 그래, 여기 틀렸네. 그래. 여기가 틀렸어.
아, 이거 빠르게 치워야죠.
여기 비대칭이야, 비대칭.
음, 그죠, 그죠.
음, 그래. 열심히 하라고.
아, 네, 알겠어요.
어. 아, 뭐야, 뭔가 좀 횡해졌는데?
아, 아, 이거 뭐 이빨 났길래 제가 뽑아놨어요.
어.
아,
아이, 그래, 그래, 알았다고.
아이, 네네네.
뭐, 무슨 일 있으면 빨리 말해. 알았지?
아이, 네네네. 뒤지는 줄 알았네. 아, 됐어. 자, A열이 흰색으로 도배. 화장실을 흰색으로 도배. 아, 알겠어. 네, 어, 흰색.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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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인테리어 해주자. 아이, 아이, 사장님 보러 오셨나요? 아, 인테리어 중이었어요. 아, 요즘은 이런 게 또 이제 트렌드하다고 하죠. 아이, 우리 사장님 또 열심히 일하나 안 하나 보러 하셨네. 아, 요즘 또 이런 게 트렌드하죠. 그죠? 아, 그럴 거예요. 아, 봐봐요. 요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또 인테리어에 트렌디하다고 제가 또 보고 배웠거든요. 아, 이거, 이거 어때요? 괜찮아요? 오늘 마, 사장님 말이 없으시네.
어, 멋있구만, 멋있구만.
아, 멋있죠? 아, 이, 요즘 이게 트렌드한 이게 그 뭐시기 뭐야, 그 뭐지? 자동 그 아 맞아, 자동차 도로 트렌드라고. 어, 자동차 도로처럼 아 이렇게 이제 차도 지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게 또 요즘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아, 멋있구만, 멋있구만. 아, 여기, 여기 차 끌고 와도 되겠어.
아, 횡단보도, 횡단보도.
어, 이 집에 차 끌고 와도 되겠어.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여기 뭐야?
아, 그죠, 그죠. 어,
전시장이야?
아, 전시장이에요. 아, 그죠, 그죠.
아, 그렇구만. 여기, 여기 내 친척, 내 친척이 친척이 친척집인데 마음에 들라나 모르겠구만.
아, 뭐 마음에 들 거예요.
아, 이쁘만, 이뻐.
요즘 트렌드를 아는 분, 그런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아, 아, 역시 믿고 맡길 만하구만.
음. 아이, 네네네. 믿고 맡기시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여기는 왜 안 지워졌지?
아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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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진 데가 있어요?
아, 내가 지웠다, 이거 하나는.
아, 이거 어, 제가 꼴 깔끔히 했을 텐데.
아, 아, 위층에 거미줄이 하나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웠어, 지웠어.
어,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열심히 또 할게요.
음, 알겠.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아, 네, 열심히 해야죠. 큰일 날 뻔했네. 후, 아우, 졸려 졸려. 자, 또 열심히 해주자고. 한 세 칸 정도만 해주면 되지 않을까? 아, 이게 흰색으로 다 도배해줄까? 그냥 흰색으로 다 도배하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깔끔하고 좋지 않아? 또 위에 한 칸 정도는 남겨둘까? 아, 절대 페인트 값이 아까워서 그런 건 아니고, 음, 한 칸 정도 아, 아끼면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어? 히, 히, 흰색 페인트가 어딨지? 아, 요즘 트렌디야 또 이제. 아, 잠깐만. 어, 아, 아, 안 되네. 뭐, 티도 안 나니까 괜찮겠지? 아니, 티도 안 나는데. 어, 뭐 괜찮겠지?
오늘 일과는 이렇게 마무리된 것 같은데 이제 사장님, 아니, 점장님한테 가면 되나? 아, 점장님!
아, 그래.
아, 이제 오늘 일 끝내슈. 이제 뭐 하면 돼요? 오늘 이제 쉬면 돼요?
아이, 그럼 되지. 뭐 집 살려면 집 사고.
아, 아 집을 살까요? 지금 이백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집이 있어요?
이백이면 살 수 있는 집은 없는데 대출해서 살 수 있는 집은 있어.
아, 대출? 대출 한번 해볼까요? 지금 저 지금 저 흙집에서는 잠을 못 자겠어요.
아, 그래도 되고. 아, 턱 돌아가지, 턱 돌아가지.
아, 턱 돌아가더라고.
그 잔디 냄새 맡으면서. 그치.
음.
아, 그래, 한번 가서 얘기해봐.
아, 뭐 빚은 나중에 갚으면 되니까 부동산 일단 가보자고. 부동산은 뭐 사람이, 아, 저기, 아, 부동산 아저씨 있네. 아, 아저씨!
무슨 일이시오?
아, 부동산은 코스프레, 아니 코스프레 좋아하세요?
무슨 요즘 코로나가 유행이라서. 음,
아, 마스크 쓴 거였어요? 방독면인데 이 정도면? 아, 여기 여기서 대출해가지고 이거 땅을 살 수 있다고 해가, 아니 땅이래, 그 뭐시기 뭐야, 집을 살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집 하나 살까?
무슨 집 살려고 하나?
근데 이거 다 왜 이렇게 비싸냐? 이백만 원밖에 없는데.
대출되는 집은 여기 F열 사, F열, 아, A열 오.
에프열 사? 에이열 오.
음,
일단은 일단은 에프열 사 좀 대출 가능해요? 이거 뭐 천만 원 정도면 나중에 뭐 금방 갚을 수 있지. 새 집이나 있는데 뭐.
집 안내해줄게. 아주 깔끔하고 이뻐. 이 집이야, 이제.
어, 뭐야, 이 집이라고요?
음, 이 집이야.
야, 이게 천만 원이야?
그래, F열 사 맞잖아.
뭐야, 이게 내 집이라고?
음,
야, 이게 대출이 쩌는데 확실히?
음.
야, 이게 대출의 힘인가?
여기도 있어, 여기도.
이건 방이고. 야,
근데 다음, 다음까지, 다음까지 돈을 못 내면은 그냥 바로 다시 집 그거 하는 거야.
오. 어, 네네네. 아, 알겠어요. 근데 이거 흙집 팔 수도 있어요, 흙집? 팔아버리고 싶은데 그냥.
아, 흙집? 아, 살 사람 있나 모르겠네. 당신 같은 호구는 말고.
<laughs>
어, 음, 음.
어? 여기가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침대 좋아. 여기다가 엣지 있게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제 슬슬 자야겠어. 어, 단점이 있다면 우리 집이 너무 밝다. <laughs> 야, 너무 밝은데 우리 집? 벌써 이 일차인데 뭐 열심히 한 것 같아. 이제 이 조끼도 사고 뭐 집도 사고. 야, 근데 진짜 확실히 흙집보단 훨씬 낫다. 야, 따뜻하니 흙집보단 낫다. 오야, 불이 꺼졌네? 야, 이거 내가 말하면 이거 알아서 꺼지는 건가? 좋네. 아, 말하니까 알아서 꺼지네. 어, 진짜 알아서 꺼지네. 아, 좋네. 아, 어두우니 잠도 잘하겠어. 자, 이제 슬슬 자보자. 자, 내일 대출 갖고 하자. 자, 모두들 good night. 아, 자보자구.